동두천시 새마을지회 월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 평생교육원은 동두천 시민대학 열린강좌를 실시했습니다. 동두천시 소상공인연합회에서 최저임금법 개정안 관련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지난 이월 십사일 시청 상황실에서 공공디자인 진흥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둘째 주 동두천시 주간뉴스입니다. 생명, 평화, 공경운동으로 새로운 문명사회를 건설하는 동두천시 새마을지회에서 월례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이월 팔일 여섯 시 동두천시 새마을회관에서 새마을지회 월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이천십팔 년도 실적보고와 결산 승인 후 이천십구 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 승인, 임원 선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기타 토의 사항으로는 사랑의 집수리 사업 선정과 헌옷 수거 사업 민원 발생, 사업 일지 관리 등의 안건이 나왔으며 심도 있는 토의가 이뤄졌습니다. 동두천시 평생교육원에서는 이천십팔 년까지 연 육 회 격월로 운영하던 동두천 시민대학 열린 강좌를 시민들의 뜨거운 관심을 반영해 올해부터는 매월 일 회, 총 십이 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 평생교육원은 지난 십이일 아름다운 문화센터에서 이범 강사를 초청해 꼭 알아야 할 진로, 진학 트렌드라는 주제로 이천십구 년 동두천 시민대학 두 번째 열린 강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강의에 초청된 이범 강사의 저서로는 나의 직업 우리의 미래, 이범의 교육특강 등이 있으며 이번 강의에서는 대입제도 분석과 교육 경쟁의 복합화, 대학 서열 문제 해결 방안에 대한 내용을 다뤘습니다. 동두천 시민대학 열린 강좌는 동두천 시민이라면 사전 신청 없이 누구나 선착순 무료로 들을 수 있습니다. 동두천시 소상공인연합회는 최저임금법 시행령 개정안 관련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동두천시 소상공인연합회는 이월 십이일 동두천 중앙역에서 지난해 국무회의를 통과한 최저임금법 시행령 개정안 관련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소상공인연합회는 이 년 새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최저임금의 주휴수당 의무화 방안을 담은 이번 최저임금 시행령의 전면 시행에 대한 동두천시 소상공인연합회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소상공인들은 형사처벌을 받아야 하는 범법자가 되던지, 이번 개정안은 행정부가 사법부와 입법, 입법부를 경시하고.
어, 원심지 소상공인들은 그 이제 폐업을 해야 될지 계속해서 영업을 해야 될지 아주 어려운 기로에 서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은 그 현재 소상공인 기본법 제정을 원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권익과 보호를 위해서 기본법을 제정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동두천시 소상공인연합회 백광현 회장은 횡령 개정안 철회와 주휴수당과 관련한 사회적 공론화를 원하던 소상공인들은 분노와 허탈감을 감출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는 소상공인 업종에 근무하는 취약 근로자들조차 시 소상공인연합회는 최저임금 소상공인들의 처지와 분노를 화이팅!
오공육공 청춘로드 간판과 파사드 디자인 개발안을 심의하는 내용의 공공디자인 진흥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이월 십사일 시청 상황실에서는 동두천시 공공디자인 진흥위원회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진흥위원회는 류범상 안전도시국장과 정우상 기획감사 담당관, 김은호 시의원 등 공공디자인 진흥위원 열세 명이 참석했으며 오공육공 청춘로드 간판과 파사드 디자인 개발안을 심의했습니다. 또한 동두천시 보건소 별관 치매안심센터 신축안과 산악 레포츠 구간정비 사업안을 자문하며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동두천시에서는 우리 시의 역동적인 모습과 활기 넘치는 시민의 모습을 전해줄 뜨거운 가슴을 가진 동두천시 시민 명예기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접수 기간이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동두천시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